날이 밝으면 십자가에 달리셔야 한다는 걸 아시면서도 주님은 오히려 제자들을 배려하셨습니다. 주님이 떠나시면 제자들의 마음이 위축될 것을 아셨기에 그들을 미리 위로하셨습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주님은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여 그가 약속하신 대로 마침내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비단 과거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약속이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도 그를 따르려는 자들, 즉 그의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 있는 우리는 자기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자들과 몸을 부딪히셨던 주님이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친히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성령이 먼저 준비해 주신 것은 신약 성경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신약 성경에는 아들을 통해 드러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성령은 이러한 성경의 말씀을 초월하지 않으십니다. 주님도 성령에 대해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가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근거로 자신이 미래의 일을 알아맞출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그 말씀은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시야를 갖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어떤 이들은 성령이 나에게 특별히 말씀하셨다 하면서 성경의 계시와는 무관한 자기만의 계시를 주장하고 심지어 이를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과연 진정한 성령 충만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진정 성령 충만하다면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를 감동하실 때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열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순종하는 마음, 이것이야말로 성령 충만의 필수 조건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언급할 때 많은 이들이 성령과 자신의 일대일 관계만을 생각합니다. 물론 성령은 각 사람의 영혼에 임하십니다. 그러나 성령이 예수의 말씀을 전하는 자기의 본분을 감당하실 때에는 교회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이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고 말씀하신 대로 성령은 예수의 계시를 교회에 전달하시고 이를 통해 교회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교회의 설교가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고 이를 통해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음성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겠다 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무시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유혹과 시험과 죄악을 이기기 위해 노력할 때 성령도 우리를 도와 더욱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